와, 오늘도 게임해. 근데 왜냐면은 게임 하려면 지금 물개한테 받쳐놨거든요. 아, 됐어. 자, 레일 디오라마를 할까? 아니면 자, 이번에는 뭐로 하지? 뭐 할까요, 여러분? 다시는 않고 아니야. 내가 아주 잘하는 게임이 있어. 고양이가 귀여운 나는 유령이라고 레벨이 27이거든요. 31이 최고예요. 제가 지금 여기 엄청나게 많이 키워서 이런 것도 다 비싼 걸로 바꿔두고 이런 것도 다 비싼 걸로 바꿔두고 음식들도 다 비싼 걸로 바꿔두고 이거까지 맞아. 원래 한 개인데 제가 4개까지 다 늘렸습니다. 엄청나죠? 잠깐요, 저 광고 보고 올게요. 캣닙 뿌리기 시작! 자, 고양이들이 무한대로 올 거예요. 캣닙을 뿌리면 무한대로 온답니다. 이거는 지금 28,000원짜리고 이거 지금 여기 보면은 25,000원, 이거 35,000원, 이거 얘네가 제일 싸요. 밥이랑 뭐 방 옮기는 건데 얘는 진짜로 엄청나게 비싼 방을 사는 거예요. 순식간에 이렇게 돈이 많이 쌓였네. 돈이 쭉쭉쭉쭉 올라가는데 지금 제가 돈을 눌렀거든요. 이렇게 돈을 누르면 돈이 올라가요. 제가 다 비싼 걸로 바꿔놔서 100원 뭐 이런 식으로 쌓인답니다. 야, 고양이 여기 양이들 줄 서 있는 거 봐봐. 진짜 귀엽다니까. 나 원래 고양이 안 좋아하는데 얘네 고양이 진짜 귀여워요. 확대해서 보면 이런 식으로 보입니다. 진짜 귀엽잖아요? 그리고 여기 고양이 도감이란 걸 보시면 여기 흰 고양이 제가 읽어드릴게요. 야생에서 흰색은 눈에 잘 들어가. 안 해도 돼요. 네. 이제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오늘은 빨리빨리 넘어가요. 왜냐면은 제가 빨리빨리 끝내고 싶거든요, 방송을. 네. 제가 이거 하고 하나 더 찍을 거거든요. 로록 할까? 이번엔 점프맵을 할게요. 로록.
배워 할까? 변경. 아니야, 배워 나중에 시간 잡고 해. 20분 정도 걸리니까 배워는. 난 빨리 끝내고 싶단 말이야. 밀치기 게임 안 하고 입양 안 하고. 아, 뭐하지? 로록 할 거 없나? 유튜버 타이쿤. 아닌데. 아, 얘는 타이쿤이구나. 아, 그러니까 내 거랑 다르지. 아, 맞다. 제가 말씀 안 해드린 게 있는데 저 깁스했어요. 방기브스 했어요. 방깁스. 잘못 제 친구랑 놀이터에서 놀다가 어떤 애가 저 따라오면서 막 모래를 뿌리러 오다가 제가 도망쳤거든요. 그래갖고 제가 다리가 삐끗해갖고 방기부스를 하게 됐어요. 타이쿤 받았거든요. 무슨 유튜버를 할까요? 나는 분홍색을 좋아하니까 아니야. 여자 유튜버로 할게요. 코리안 래빗 1234의 타이쿤. 여러분 저한테 친추하실 수 있어요. 제가 닉네임 알려드릴게요. 닉네임 알려드릴게요. 이거예요. 여기 코리안 래빗 1234. 친추하셔도 됩니다. 저는 급격히 허용합니다. 1인칭으로 하자. 1인칭. 그리고 뭐야, 잠깐만. 지금 5달러가 가는 거면 이게 구독자 5명 있는 거야? 아, 나 죽어! 아, 저 친구가 나 죽였어요! 아, 나한테 와서 왜 그래, 친구야! 나는 55원이 모였네. dropper 구매. 제가 로벅스가 없는데 로벅스로 사라네요. 아, 탐나네. 일단은 애들이 오는지 안 오는지 파악하기 위해 전 다시 3인칭으로 바꾸겠습니다. 또 오는 것 같은데? 내가 초보자라는 걸 아나 봐. 컴퓨터 구매. 구매 경로. 일단은 컴퓨터부터 사야겠죠? 여기 185원이 모였네요. 그러면은 바로 컴퓨터를 삽시다. 우와, 이거 몇 년 전 컴퓨터야.
그 예전에 그 미음자로 시작한 그 컴퓨터였는데, 엄마 세대 건데. 으아, 도망쳐. 아, 일로 안 올라가진다. 살인마가 쫓아와요. 아! 살인마가 쫓아. 아, 왜 저러는 거야. 아, 친구야, 나한테 왜 그래? 안 되겠어. 이 서버는 안 되겠어. 아, 친구야, 나한테 왜 그래? 친구야! 친구야, 나한테 왜 그러냐고. 아! 아, 친구야, 왜 그러냐고. 친구야, 나한테 왜 그래? Please don't do that. Please don't. 케이크자가 어딨지? Kill me. Please don't kill me. 오케이. 지금 이렇게 하고 있대요. 방송 중, 방송 중, 방송 중. 이거 재밌는데 이건 게임모음집2편입니다. 오, 벌써 구독자가 46명을 돌파했어요. 돈은 얼마나 쌓였을까? 585원인데 지금 여기에 580원. 내가 가지고 있는 만큼 쌓였어? 업그레이드 구매 450원짜리? 10배가 <gasps> 늘어나네? 우와. 뭐야 얘. 침대 잠금 해제 구독자 100명. 오! 내가 방송을 안 해도 구독자가 늘어나는구나. 현실이랑 똑같네. 구매 경로. 오케이, 샀어. 이건 뭐지? 컨베이어 벽 구매. 200원이라는데? 싸고. 업그레이드 할 거. 벽 구매 250원. 벽 샀어요. 이 정도 벽으로는 아무것도 아닌데. 오, 벌써 665원이 넘어였고.
방송을 해야지 뭐가 나타날 것 같은데요? 그죠? 이거 하나 있다. 갈게요. 서브 750개? 지금 책장을 열 수 있다는데 구독자가 750명이 되었는데요. 지금 제가 구독자가 여기 지금 구독자가 이 게임에서 구독자가 지금 400 그거든요? 720명이었나? 750이네? 그러면 이제 720에서 멈추면 되겠네요. 720부터 이제 30명은 기본으로 쌓이겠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가 제발 구독자 100명까지만 갑시다. 아, 100명이라도 가고 싶어. 오, 벌써 780이 넘었네. 오케이, 책장을 열었는데 화분에 버섯을 키워도 되는 건가? 독버섯 같은데? 2,000원이요? 오, 2,000원 기본이네. 이제 2,300, 2,030원이거든요? 이제 dropper를 구매했어요. Dropper 또? 이제? 유튜브 버튼이 떨어지네? 150달러요? 여기 지금 보시면 유튜브 버튼이 떨어져요. 오, 다음 거 6,000원이요? 그래도 빨리 보이겠지? 뭐야. 도구 플로어 구매, 벽 구매 또? 아, 제가 다 죽이려 놔는겠지? 도구 플로어 구매했습니다. 구매하시겠어요? 너무 궁금한데? 1,500원짜리인데 구매할게요. 아, 내가 지금 1,300원 있구나. 오케이. 구매하시겠어요? 한번 살펴볼게요. 오. 아까 그 친구가 가진 것까지는 아니네요. 아까 그 친구가 가진 건 무슨 낫 같은 거였는데. 오, 벌써? 아, 여러분. 한 편 다시 이제 잘라서 보여드릴게요. 뭐야, 의도치 않게 얼굴.